내 찍어 앞에 어, 끌고 가노? 잠깐만, 끌고 가노. 전갱이 햄버거 미니 버거. 안녕하세요, 모세입니다. 햄들 오늘 감시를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아! 일단 끝자리로 이동하고. 아이, 전갱이는 그냥 잡는 거지. 감시를 잡으려니까 없는 거지. 내 찍어 앞에 어, 끌고 가노? 잠깐만, 끌고 가노. 오, 와, 우와, 이 뭐고? 와, 크다. 와, 올라온다, 임마. 힘이 와 이렇나. 전갱이 사이즈. 안되겠다. 청개비 좀 써봐야 되겠다. 가그래. 이건 너무 작다. 방생할게, 이거는. 이건 너무 작다. 가그래. 갑자기 큰 거 다 얻어가고 작은 것만 보이나. 가그래. 아, 이쁘다, 그래도. 가그래. 잔치. 보내줄랬더니 넌 고양이 밥이다, 딱 보이. 잘 잔다. 왔을 때보다 더 통통해진 것 같은데. 오, 나도 왔, 오, 왔나? 아, 애매한데. 애매한데. <laughs> 힘을 쓰다가 안 쓰다가 이러는데요. 애매한데. 나는 안 왔나? 아, 니 왜 이리 홀쭉하노, 아가. 옆에는, 어, 크던데. 아빠 모시고 온나, 니 안 되겠다. 니는 보내줄 테니까 아빠 데리고 온나. 가보자. 와, 이번엔 크다. 이번엔 크다. 이번에 힘 좀, 아, 아닌가? 힘 좀 쓰라. 야, 힘 좀 쓰, 어, 힘 쓰네, 힘 쓰네. 크네. 조금 크네, 조금. 힘 좀 써야 될까, 이거. 얘나, 일나라. 안녕하세요, 형수님. 얘 좀 크고.
다른데?
얘 좀 크잖아. 얘, 아니, 얘 좀 크잖아.
다른데? 방송 사이즈인데.
야, 이만한 거 잡았을 때 내 방생 하나 안 하나 볼 거예요.
또, 또 흥분, 또 흥분해가지고 봐라, 또 봐라, 또 봐라, 또 흥분해가지고. 또 봐라. 좋죠?
저희 오자마자 뭐.
오자마자 잠바 벗어.
어, 왜 덥노?
이때 말이 없다가,
잘 쓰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때까지 말이 없다가 딱 오니까 말이 많아졌어.
누구처럼 낚싯대가 없진 않잖아.
그래, 누가 보상 물어. 와, 피하는 소리 난다. 와, 씨. 와, 저... 가그래.
야, 볼낚시가 좋네.
그리고 방생 사이즈 십오 센티미터인 거 아시죠? 죽겠다. 가그래. 살아서 가그래, 제발. 와, 이거. 와, 이번에는 찐이다. <laughs> 찐, 찐이다. 어? 찐이다, 찐. 아닌가? 감시? 뭐고, 이거? 찐 아니가? 반찐이가. 어, 힘, 그냥 힘 좋은 메가리였네. 다른 아들보다 좀 힘 좋은. 우와, 좋다, 그래. 오, 좋다. <laughs> 나는 좋다. 재밌다. 오, 그래, 재밌다. 오, 좋다. 이만하면 힘 나쁘진 않네. 와, 근데 이거랑 비교하면 확실히. <laughs> 저. 와. 이번에 사이즈 제대로 왔다. <laughs> 이번에 사이즈 제대로 왔다.
어? 좋다. 가지고.
와, 잠깐만. 사이즈가 지금 점점 커지는데.
그 디스하기 있어요. 또 귀에 피나고 싶네, 진짜, 오늘. 오늘 그냥 이어가지고, 또 이제, 한번 만들어 보려고 오늘 나갔어요. 지금 통영시.
와, 진짜 이거 진짜. 와, 너무한 거 아이가, 와.
아, 저거 재밌다.
걸었다, 이번에는. 우와, 걸었다, 걸었다. 우와, 씨. 우와. 근데,
오,
크다 이거. 왜? 왜 왜 왜 왜? 이제 왔다 왔다. 내도 왔다. 아직 있다. <laughs> 우린 또 청개비 파거든요. 아까 내려가는데 계속 따이더라고 새우가. 그래갖고 청개비로 바꿨지. 세 번 네 번 챔질해도 와 이리 좌우로 왔다리 갔다리 했었노. 있는데요.
어, 빠졌네.
<laughs>
어, 좀 색깔이 보이는 사람이.
어? <laughs> 빠지노. 퍼뜩퍼뜩 한다. 퍼뜩퍼뜩. 왔다 왔다 왔다.
음, 어,
왔다 왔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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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맞네. 아, 잘 잡아.
<laughs> 어, 좋다 이거. 오야, 구, 구멍 사이로 들어가지 마라 마.
아, 저는 그, 그런 사이즈 그래.
어이구, 저기 가자마자 한 마리 또 보네. 빠졌는데.
아, 빠졌다.
와, 낚시 낚시 초짜네.
아, 씨, 빠졌다.
와, 진짜.
와.
유튜브 아니세요?
쭉 일하더라. 금방 낚싯대가 쭉. 야, 야, 나, 낚싯대 빠진다, 인마. 살살 치라.
영술이. 와, 따지 시야 좋다.
맞죠?
와, 잠깐만, 너무 센데? 간만에 입질 않는데. 와, 이 감시야, 이거. <laughs> 이 감시야, 이거. 감시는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 우와. 우와. 와.
네, 안녕하세요. 몽이에요.
와, 요 앞에 그러네. 오, 크다.
어, 피날레 장수했다.
와, 피.
아,
오, 오, 저거, 그, 카메라 때리면, 아, 아파라, 씨.
카메라 때문에 고.
카메라 때리지 말라니까 나를 때리노. 와. 마지막 입질이 왔어. 어, 놓침, 놓친다. 빠집니다. 빠집니다. 아. 아이고. 어?
아이, 그리고 사람이 노. 뿔이 다 말았네.
아니, 이거 쓰레기를 누가 짱 박아놨잖아, 이씨. 마지막에 친구가 잡은 거고. 와.
마지막에 나도 이만한 거 올라오고 있었던 것 같은데. 아, 햄들 이제 배 타고 나가려고 준비하고 다섯 시 배거든요. 다섯 시 배 타고 나가고 이제 집에 가서 맛있는 대전갱이 햄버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집에 가서 뵙겠습니다. 일단 대전갱이 두 마리, 어휴, 큽니다. 옥수 커요. 아직 못 남네. 어차피 이게 회로 먹을 게 아니라서. 햄들 아시죠? <laughs> 회 아니에요. 오늘 연습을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 형님들. 오! 와, 제대로 녹화이다. 와, 한 점 살렸습니다. 와, 그리고 이게 껍질을 벗기도 문제가 이게 튀기면은 깨질 것 같아요. 이렇게. 와, 기름기는 잘잘 하는데 이 기름기 보이시죠? 잘잘 해요. 기름기 보세요. 와, 번쩍번쩍거리는. 이 봐라. 피자 먹고 남은 피클. 노른자는 그냥 으깨서 넣어주면 되고요. 섞어줍니다. 모양이 좀 그래. 이거 세게 묻히면 이 부서질까봐 못 묻히겠더라고.
뭔데 이거?
좀 짜네.
튀긴다.
어.
햄버거 만든다며.
햄버거 만들 거야. 맛이 있는데 좀 짜네. 난 짠데? 됐다. 이렇게 해갖고 정말 간단하게 오늘은 이거 전갱이거든요. 전갱이 튀김. 타르타르 좀 깔고, 전갱이가 너무 큰데 통째로 한 마리 딱 넣어주고, 양상추를 너무 크다 이거.
아니 괜찮아. 내 먹을 거야.
아니 먹을 거야.
응.
대충 넣어주고 이렇게 조금만 케첩은 조금만 해갖고 한 입 딱 먹고 전갱이 햄버거 미니 버거. 음, 그냥 아, 내 눈! 아, 내 생선가스. 근데 이게 근데 진짜 이거 싹 녹네.
맛있다.
어, 이게 전갱이가 커갖고 있다니까. 햄도 이거 완전 전갱이 입에서 녹는다. 없어진다.
연구를 해야 돼. 이거를 한번 접어.
이건 여자친구 앞에서 드시지 마세요. 바로 헤어집니다. <laughs> 그지가 죽는다니까 이거. 형들, 내가 이렇게 해갖고 먹어봤는데 오늘 전갱이 버거, 전갱이 버거는 진짜 맛있어. 형들도 한번 해먹어보세요. 집에서 와이프 사랑, 근데 대신에 사귀는 사이하고는 먹으면 안 됩니다. 아니면 버거 빵을 큰 걸 구해가지고 먹든지. 이거는 아니야. 작으니까, 빵 자체가 좀 작으니까 이게 흘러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그렇고 큰 빵을 가지고 했으면 제대로 됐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끝에 이렇게 음식 영상을 잠깐 잠깐 올릴 거예요. 이 영상도 괜찮으시다면 좋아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예, 또, 또 기발한 아이디어가 생각나면 또 기발하게, 아, 기발하게 또 먹어보는 그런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랑 같이 먹어볼 거예요. 친구를 좀 팔아먹어야 되겠죠? 지금까지 모차였습니다.